사도신경으로 우리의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재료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다해 주 찬양하리 힘을 다해 주 찬양하리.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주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다해 주 찬양하리 힘을 다해 주 찬양하리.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주 안에 있네 주 안에 있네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할렐루야. 높이 계신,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우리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노래하며 주의 이름 찬양해 새로 그분에 들어가 주 이름 진실한 찬양하네 권능 권능이 외치세. 할렐루야 높여지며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내 모든 것, 내 안에 모든 것 주를 바랄 때 주의 능력 또 영광 은혜와 자비로 찬양하며 춤추세 마음을 열어 주가 자유케 하리 주의 이름 찬양해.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할렐루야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할렐루야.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와 함께 높이 계신 주님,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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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신 주님, 할렐루야. 높이 계신 주님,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계신 왕의 왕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소년부 친구들과 함께 모여 기쁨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주 동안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쁜 모습으로 살지 못하고 나 자신이 삶의 주인 되어 살았던 죄를 회개합니다. 저희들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고 매 순간 하나님께 먼저 기도로 뜻을 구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드려지는 소년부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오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예배의 모든 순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듣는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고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세요. 또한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임요셉 목사님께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시고 언제나 성령 충만하여 선포하시는 말씀에 성령님의 능력이 흘러 넘치도록 해주세요. 소년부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고 헌신하는 선생님들과 찬양팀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분들에게 은혜와 축복을 더하시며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부어주세요. 이곳에 있는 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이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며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예배 될 수 있도록 예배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께서만 주관하여 주세요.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제42장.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걷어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수소 일곱과 숫양 일곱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퍼즐 맞추기입니다. 퍼즐 맞추기입니다. 우리 친구들 퍼즐 맞추기 게임을 해본 적이 있나요? 우리 옆에 이렇게 그림처럼 퍼즐을 다 완성하면 퍼즐 위에 그림이 어떤 그림인지 알 수 있지만 퍼즐 한 조각만 보고서는 그 그림이 어떤 그림, 전체적으로 어떤 그림인지 우리가 예상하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퍼즐을 다 완성했을 때 비로소 어떤 그림인지 알 수 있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퍼즐과 같아요. 어떤 의미에서 퍼즐과 같냐면 우리에게는 매일매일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데 그 일을 작은 퍼즐 조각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때로는 기쁜 일도 있지만 때로는 슬픈 일, 때로는 어려운 일도 생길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 일 하나만 본다면 도대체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당장에 슬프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해 불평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삶 가운데 이해하기 어려운 고난과 어려움을 맞이한 성경인물이 등장하는데 바로 욥입니다. 욥. 욥은 당장에 자신에게 주어진 맞이한 어려움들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힘들어하고 때로는 슬퍼하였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욥을 향한 큰 그림, 전체 그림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고난으로 보이는 어려움이라고 보이는 작은 퍼즐의 일들을 허락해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비로소 욥도 자신의 인생의 퍼즐이 다 맞춰졌을 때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왜 고난을 주셨는지, 왜 어려움을 주셨는지 그때 이해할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계획 발견해서 우리의 작은 어려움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제 욥에 대해서 배울 건데, 욥은 우스라는 땅에서 살고 있던 사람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 앞에 정직한 온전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욥에게는 많은 재산, 많은 가축들이 있었고 또 아들들과 딸들이 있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이 욥의 삶이었습니다. 이렇게 행복하고 평안하게 살아가는 어느 날 욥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급하게 종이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였습니다. 소와 나귀가 풀을 뜯어먹고 있는데 갑자기 스바 사람들이 와서 그 소와 나귀를 빼앗고 또 종들을 죽였다. 자신만 간신히 살아남아 이렇게 도망쳐 왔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한참 말하고 있을 때 또 다른 종이 찾아왔어요. 그 종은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다 태워버렸다라고 말하였어요. 그런데 동시에 또 다른 종이 찾아왔어요. 어떤 종이냐면 그 종은 와서 무엇을 얘기했냐면 욥의 자녀들 중에 맏아들이 있는데 맏아들 집에 자녀들이 다 함께 모여있을 때 갑자기 큰 바람이 몰아쳐서 집이 무너지게 되었고 자녀들이 다 죽게 되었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는 것이에요. 지금 한순간에 하루아침에 어떤 일이 일어난 거예요? 많은 재산, 많은 가축들을 잃게 되었고 그 자녀들까지도 모두 죽게 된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갑자기 가진 것 또 자녀들을 잃게 되면 얼마나 마음이 슬프겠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친구들이 아끼고 있는 것을 떠올려 볼 때 그것을 누군가가 가져간다거나 훔쳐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과 멀리 떨어지게 된다면 우리의 마음이 좋지 못하겠죠. 마찬가지로 욥도 자신의 재산을 잃게 되고 자녀들을 죽게 되자 마음이 너무나 슬펐어요. 그래서 겉옷을 찢고 머리를 자른 후에 땅에 엎드려서 이렇게 고백했어요. 어떻게 고백했을까요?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고 불평을 하였을까요? 아니에요. 무엇이라고 고백을 하였냐면, 내가 엄마 뱃속에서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알몸으로 나온 것처럼 또 내가 하나님께 돌아갈 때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알몸으로 돌아갈 것인데 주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겠다. 하나님의 찬송을 받으셔야 한다라고 고백을 한 것이에요. 욥은 지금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을 한 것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신앙의 고백을 한 것이에요. 이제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신앙의 고백을 하였으니 이제 욥에게 기적의 역사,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야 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오히려 욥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이제 또한 또 다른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는데 그것은 자신에게 너무나 간지러운, 징그러운 종기가 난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머리 정수리부터 발바닥까지 온몸에 종기가 난 거예요. 우리 친구들 벌레 물려본 적 있죠? 모기에 물려본 적 있죠? 가렵죠? 근데 이 벌레 모기에 물려도 가려운데 몸에 이제 종기가 막 고름이 나오고 종기가 나오니 얼마나 가렵겠어요. 막 안 난 곳이 없어요. 온몸에 이렇게 종기가 나니까 욥이 얼마나 가려운지 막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 피가 날 정도로 긁을 정도로 너무나 간지러운 상태였는데 이렇게 온몸에 종기가 나서 징그럽고 간지럽고 막 그런 상태에 있을 때 욥의 아내가 찾아와서 무엇이라고 말했냐면 욥을 비난했어요. 무엇이라고 비난했냐면, 아니 이렇게 고생하고 망하게 되었는데 하나님 앞에 온전할 필요가 무엇이 있어요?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욥의 아내, 남아있는 가족, 사랑하는 아내가 이런 말을 하니 마음이 어떨까요? 기분이 어떨까요? 좋지 못하겠죠? 또 생각하기를 이렇게나 고생을 당했는데, 이렇게나 어렵고 힘든 일을 당했는데 이 욥의 아내처럼 말해 욥의 아내의 말처럼 정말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는 게 나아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욥은 아내에게 무엇이라고 말했냐면, 당신은 왜 어리석은 여자처럼 말합니까? 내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기에 하나님께 재앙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을 저주하지 않았어요. 지금 가진 재산, 자녀들 다 잃고 온몸에 종기까지 났는데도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않는 거예요. 입술로 범죄를 짓지 않는 것이에요. 근데 이러한 모습이 계속되면 좋은데 자신이 당하는 고난이 심해지고 자신이 겪는 아픔과 힘듦이 심해지자 욥은 이제 어떻게 바뀌었냐면 하나님을 향해 불평을 하는데 직접적으로 불평한 것은 아니라 간접적으로 불평해요. 무엇이냐면 자신의 생일을 저주한 거예요. 자기가 태어난 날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왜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해서 고난을 당하게 하시냐라고 하나님 향해 간접적으로 불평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친구들도 엄마랑 싸우고 아빠랑 싸울 때, 아, 이럴 거면 왜 나 낳았어? 왜 이 땅에 나 왜 태어나게 했어? 엄마 아빠가 나 태어나게 한 거잖아. 막 이런 말 하잖아요. 이거 엄마 아빠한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말이죠. 지금 욥도 왜 자신을 태어나게 했냐고 지금 하나님을 향해 불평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도 살아가는 가운데 어려움을 한 번 겪고 두 번 겪으면 그때는 참을 수가 있어요. 그때는 하나님을 향해 불평을 안 할 수도 있지만 힘든 일이 자꾸자꾸 찾아오고 어려워지면 그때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불평을 하는 것이에요. 욥도 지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았지만 자신의 고난이, 자신의 고통이 심해지니까 이제 하나님을 향해 불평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이때 자신을 위로하기 위해 찾아온 새 친구가 있어요. 욥의 새 친구가 있는데 이 새 친구가 욥에게 어떤 말을 하냐면, 욥아, 너가 고난을 받는 것을 보니까 너가 무엇인가 잘못했기 때문이구나. 너가 죄를 지어서 그런 것 같아 라고 말을 해요. 욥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 것이라고 욥의 새 친구들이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욥은 인정하지 않았어요. 욥은 나는 죄는 없다. 나는 잘못 없어. 나는 잘못한 거 없는데 하나님께서 자신을 고통 속에 두신다라고 이야기를 하였고, 또 욥의 새 친구는 아니다, 너 잘못한 거 있으니까 그래서 벌을 받는 거야, 고난을 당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며 대화를 반복을 해요. 이렇게 대화를 반복하는 가운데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나타나세요. 폭풍우 가운데 욥에게 나타나서 말씀을 이제 드디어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질문을 하세요. 욥에게 질문을 하시는데 아무것도 모르면서 나의 은밀한 다스림을 훼손하는 자가 누구냐? 욥아, 내가 너에게 질문을 할 것이니 너는 대답을 해보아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질문은 하시기 시작하는데 질문의 내용이 많거든요. 목사님 거기에서 대표적으로 몇 개를 이제 우리 친구들에게 얘기를 하면 하나님께서 욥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땅을 만들 때 너는 어디에 있었느냐? 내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었느냐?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을 아느냐? 눈 곳간에 들어가 보았느냐? 우박 창고를 본 적이 있느냐? 산에 사는 염소가 새끼를 낳는 때를 너가 아느냐? 독수리가 높은 곳에 집을 짓는 것을 내가 명령하였느냐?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온 만물을 만드신, 창조하신, 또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너가 높고 하나님께서 이제 창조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통치주신데 높으신 분인데 너가 한낱 피조물, 한낱 인간, 너는 작고 작은 존재면서 왜 뭐 잘 알지도 못하면서 너는 왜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겠죠. 욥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질문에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욥은 해본 적도 없고 할 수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일이어서 그것에 대해 대답할 수 없었어요. 무엇을 하나 알았냐면 이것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욥이 이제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인데 무엇이라고 이제 욥이 고백을 하냐면 이와 같이 고백을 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잘 알지도 못하는 말을 하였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귀로 듣기만 했는데 이제는 제 눈으로 하나님을 직접 봅니다. 제가 한 말들을 미워합니다. 저는 저의 생각과 태도가 잘못된 것이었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고백을 하죠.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무엇을 말씀을 하시냐면 욥의 세 친구들, 욥의 마음을 힘들게 한 욥의 세 친구들, 그들의 말도 옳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욥의 세 친구가 하나님께 욥의 세 친구에게 무엇을 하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냐면 욥에게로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욥의 그 기도를 기쁘게 받으실 것이라고 하셨는데 이 말이 뭐냐면 하여튼 욥의 세 친구들이 욥에게 가서 따진 말들이 옳지 않았고 잘못됐다. 이걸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에요. 이런 일이 있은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하나님께서 욥에게 잃었던 재산들, 잃었던 것들을 모두 갑절의 은혜로 회복시켜 주셨어요. 다시 욥이 그 전보다 소유가 많아지고 또 자녀들이 다시 생기게 되었는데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친구들, 욥이 자신의 인생이 이와 같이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였을까요? 예상을 못하였겠죠. 그래서 당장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이해하기 어렵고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이에요. 또한 분명히 이 세상은 원인과 결과, 인과 법칙으로 세상이 움직이는데 지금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 일어난 일들을 보니까 그 인과 법칙을 벗어났거든요. 또한 하나님도 자신의 생각처럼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거든요. 무엇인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였을까요? 근데 우리 친구들 욥이 꼭 기억해야 될 게 무엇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욥의 생각보다 크시고 또 인과 법칙이란 그 법칙보다 더 크시고 욥이 생각하는 욥의 인생보다 더 큰 계획을 갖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온 세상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욥에게도 계획하신 욥을 향한 큰 그림, 큰 퍼즐이 있으실 것이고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 퍼즐대로 욥의 인생을 이끌어 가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인생을 가장 완벽하게 완전하게 이끌어 가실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 향한 온전한 계획이 있으세요. 그 퍼즐을 갖고 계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때로는 작은 일들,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 때 당장에는 그것을 이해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도대체 이 일이 어렵고 힘든 일이 왜 나에게 왜 일어났을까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큰 퍼즐을 맞추기 위한 작은 조각 뿐임을 꼭 기억하기를 바래요. 그래서 아, 하나님, 내 생각에는 이것이 보았을 때 이해하기 어렵고 또 원인과 결과 법칙으로 봤을 때도 이해하기 어렵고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을 보았을 때도 이게 이해하기 어렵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큰 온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우리보다 훨씬 높고 크신 분이시기 때문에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꼭 필요한 조각을 주셨구나. 나에게 꼭 필요한 일을 허락하셨구나. 하나님께서 반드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야. 나에게 꼭 맞는 퍼즐을 맞춰주실 것이야. 라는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향해 신뢰하면서 그렇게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퍼즐을 아름답게 멋지게 완벽하고 완전하게 맞추실 것을 신뢰하며 작은 퍼즐 때문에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모든 공동체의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